살아남기 위해서는 바보처럼 행동해야 됩니다. 나는 사람이 무섭고 세상이 두렵습니다. 나는 박근혜 대통령과 사적인 관계, 처형과 제부 관계를 떠나서 공화당 총재로서 한국의 현대사를 바로 당연히 알고 있었죠. 삼성동 박근혜 의원 시절부터 삼성동 그 자택은 최태민 일가로부터 다 포위망이 구축됐을 겁니다. 그게 내 결론이에요. 근데 만약에 그 당시에 내가 그걸 주장을 했다 그러면 나는 또 옥고를 치렀겠지요. 이제 낱낱이 세상에 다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지금 이 사건을 지켜보면서 또 다른 사실 하나가 근자에 밝혀졌어요. 최순실의 전전 남편 사이에 태어난 아들, 그 아들의 행적을 추적하라고 내가 얘기했습니다.
지금 그 아들이 청와대 그 근무했다는 그 아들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최태민 가계도의 사돈의 팔촌까지 나는 인적조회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 사돈의 팔촌까지 대한민국의 청와대나 대한민국의 공기업이나 대한민국의 국가기관에 또는 박지만 회장이나 또는 박근혜 대통령의 사재단, 예를 들자면 영남대학교, 정수장학회, 기타 등등, 육영재단, 나는 곳곳에 있을 걸로 봅니다. 나는 그들이 최순실 그 일가들이 철저하게 박근혜 대통령 만들기라는 기획상품을 만들었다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지어 인해 장막을 친 이유도 마찬가지고, 특히 핸드폰까지도 거의 본인이 핸드폰을 가지고 있지 않았을 걸로 봅니다. 쉽게 얘기하면 오늘날의 아이돌 스타를 발굴하는 그 매니지먼트사가 최씨 일가가 아닐까. 박근혜라는 스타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그 명분으로 형제도 끊어야 된다. 삼남매, 박근혜, 박근령, 박지만, 이 삼남매는 세계의 태양이라고 봐야 된다. 나는 봅니다. 십팔 년 통치자의 자녀들입니다. 누가 승계를 받는지 모릅니다. 태양은 하나가 빛나야 됩니까? 세 개가 빛나야 됩니까? 하늘에 태양이 세 개가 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구가 망하는 거죠. 그렇다면 반드시 태양 두 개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어둠 속으로 밀어 넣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태양 하나가 빛나는 거 아닙니까? 박근령 태양과 박지만 태양은 어떻게? 어둠 속으로 밀어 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 박지만 회장 어둠 속으로 밀어 넣는 프로젝트가 뭐냐? 박근령 태양을 어둠 속으로 밀어내야 될 프로젝트가 뭐냐? 이혼, 마약 이라고 우리는 강한 의심을 가져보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 어려운 정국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비서실 전원 사태 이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황교안 총리를 비롯해서 내각 전원 사퇴해야 됩니다. 그거 가지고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삼 대 사정기관, 국정원, 경찰청, 검찰총수, 그리고 최순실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발본색원해야 됩니다. 그리고 새누리당의 친박 지도부 전부 다 물러나야 됩니다. 그리고 새누리당 국회의원들 중에 특히 친박들, 최순실 씨가 가지고 네 개의 대포폰에는 반드시 전화번호가 저장되어 있을 겁니다. 전화번호에 저장되어 있는 정치인들 전부 다 양심 고백하거나 석고대죄해야 됩니다.